안녕하세요. 검단 신도시 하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엊그저께 국정감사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검, 제목을 제가 김포 검단 오 호선 대도시권 광역교통계획 포함이란 음, 반가운 어, 신문기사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보시면 어, 이 신문기사 내용입니다. 음, 홍철호 의원은 이일 오 호선 김포 연장 등 한강선 추진 계획이 이달 중 발표 예정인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광역교통망 기본 구상안에 포함될 예정이라고 밝혔다. 그렇습니다. 이분이 이제 소, 상임위가 국토교통위원회인데, 음, 국토교통부 국정감사에서 오 호선 김포 연장 계획을 대강위 광역교통망 기본 구상안에 포함시켜야 한다고 요구하자 최기주 대강위원장은 한강신도시와 검단신도시를 통합적으로 보고 면밀히 검토해서 기본 구상안에 담을 생각이라고 답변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의 이제 그 큰 국책 사업이나 특히 철도망, 철도 사업은 음, 대도시권 광역교통망 기, 구, 기본 구상안에 포함이 되어야 됩니다. 되어야지만 국가, 국가 광역철도망 계획에 반영이 됩니다. 아마 여기에 대강위에 포함이 돼, 계획에 포함이 되면, 어, 자동으로 반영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에 시월달, 팔월달부터 좀 늦춰졌죠? 늦춰져도 시월달 안으로 발표를 한다는 그 대도시권 광역교통망 계획에 포함되느냐고 물어보니까 이제 질의를 하니까, 어, 한강신도시, 검단신도를 통합적으로 보고 면밀히 검토해서 기본 구상안에 담을 생각이라고 답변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 구상안에 포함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매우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위원회가 이제 어떤 단체인지 이제 이어서 한번 제가 어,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했는데, 이 단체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 단체에 또 계획이 포함되면 국가 제사 차 국가광역철도망 계획엔 자동으로 이제 반영된다고 보는 거고, 그래서 도로와 철도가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기구의 영향력이 크다는 걸 짐작할 수가 있죠. 그래서 국회의원이나 뭐 지방세장들이 이 기구의 문을 많이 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김포 주민, 검단 주민, 그리고 또 지금 분양하는 검단 신도시, 여기에는 이제 여기에 이제 민감하게 많은 영향력이 있는 오 호선 연장안이 이제 포함됐다는 그런 기사 내용입니다. 또 홍 의원이 한강선 추진 과정에서 김포시, 서울시, 인천 서구 등의 지자체 간 이견이 발생하고 있는 방화동 건폐장 문제에 대해 대강위가 현행법에 따라 조정 기능을 해 관계 지자체 간 협의 및 합의할 수 있도록 조치해달라고 하자 최 위원장 그렇게 하겠다고 답했다는 내용입니다. 이게 이제 도 역할을 합니다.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겠다고 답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럼 대강위, 대강위가 어떤 기구인지 한번 간략하게 한번 보시죠. 뭐 대강위는 어, 지난 삼월 십구일 날 출범했습니다. 삼월 십구일 날 출범했고 정무직 위원장, 아까 말씀드렸던 최기주 대강위 위원장입니다. 차관급입니다. 국토부 산하 기관인데 이제 삼십 인 이내로 조합 조성된 합의 기구, 기구입니다. 그리고 광역교통본부는 이 개국 칠 개국과 총 팔십일 명으로 구성되어 위원회를 지원하고 실질적인 광역교통정책 사업 집행을 담당하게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 단체가 매우 중요합니다. 권역별도 수도권, 부산, 울산권, 대전, 세종권, 광주권, 대구권, 권역별 위원회도 있습니다. 음, 많은 사람들이 출퇴근 시 행정경계를 넘나드는 음, 교통 문제를 협의하는 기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국토부가 수행했던 광역교통 계획 수립, 엠버스 면허 등의 광역교통 업무를 대강위가 담당하도록 관련 법령이, 법령이 정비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광역 대강위란 단체가 매우 중요하죠. 또 보시면 어, 대도시권 광역교통관리에 관한 특별법에 따르면 광역교통시설은 둘 이상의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및 도에 걸치는 도로, 둘 이상의 시도에 걸쳐 운영되는 도시철도 또는 철도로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요건에 해당하는 도시철도 또는 철도가 포함, 광역철도가 포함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도로와 철도가 부동산 시장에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는 분, 아는 분이라면 이 기구의 결정이 막대한 영향을 끼친다는 것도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구에, 이 기구, 이 대강위에 포함되어야지만 음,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이 되면 아무래도 국비 지원도 받고 또 철도망 계획에 반영되었다는 것은 예산 집행, 예산 집행도 빨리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조기 착공, 조기 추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도, 이 기구에 올 시월 달 안에 발표할 이 기구에 만약에 이제 포함될 확률이 이제 높은데 포함된다면 음, 예산 집행도 빨라지고 어, 조기 착 이제 노선도를 보시면서 한번 노선도를 한번 보시면 요, 노, 요 노선도죠. 요 오 호선이 한강선 김포 검단 오 호선 연장입니다. 이거는 이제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 약 일 년 가까이 서울시에서 용역을 줘서 만든 노선도인데요. 이 노선도를 배, 바탕으로 아마 지금 새로 아마 좀 변경이 조금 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 노선을 바탕으로 아마 할 것이라고 저희는 봅니다. 보시면 이제 방화역에서 고천, 향산리, 풍무역, 검단 신도시 두 군데에서 장기동 양곡으로 가는 요 노선도입니다.
여기서 덧붙이면 이제 이 호선 독정역에서 불로지구까지 사 점 사오 킬로미터는 예타 선정이 됐죠. 여기도 이제 김포 북변으로 해서 지티엑스 에이, 그 다음에 어, 주엽 일산역으로 가는 이 노선도도 아마 음, 이번 대강위에 포함돼서 어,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되리라고 봅니다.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 대강위에 포함되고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이 되면 예산 집행이 빨라집니다. 예산 집행이 빨라지고 음, 조기 착공과 조기 추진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이, 이 이 호선과 이, 이 오 호선 노선도는 지난 오월, 오월에 이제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이제 삼 기 신도시, 삼 기 신도시 발표 이제 이 기 신도시 주민들의 반발로 인해서 이제, 이제 이걸 발, 이제 추진하겠다고 한 거죠. 그러면 아마 국토교통부 장관이 얘기해서 추진한다 그러면 기정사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이 호선도, 음, 동서남북으로 연결하는 도시철도죠. 근데 아마 이 일산 주민들이 이, 이 노선을 타고 이렇게 검단, 인천으로 오는 거는 아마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 우리가 이제 검단이나 김포 주민들은 타고 가서 지티엑스 이천이십사 년도, 삼 년도, 삼, 사 년도 개통 예정인데 요 노선도를 타고 서울역에서 서울역까지 지티엑스 A에서 A, 지티엑스 A 킨텍스역에서 서울역까지 십삼 분, 삼성역까지 십팔 분 정도 걸린답니다. 백팔십 킬로미터로. 그럼 우리 검단이나 김포 주민들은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이면 강남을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 노선도가 음, 이쪽 검단 김포에서는 많이 아마 이용을 할 겁니다. 이 노선도도 매우 중요합니다. 오 호선도 중요하고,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도시철도, 김포 도시철도가 이제 구월 이십팔일 날 개통했죠. 골드라인. 제가 아침에 나가서 아침 한 여섯 시 반쯤에 타고 한번 김포공항까지 갔다 와봤었는데, 지금도 이렇게 기사 내용을 보면 음, 많이 출퇴근 시간에 많이 밀립니다. 또 내년 되면 고촌부터 해서 향산리, 리버시, 향산리, 그 다음에 걸포 메트로자이, 그래서 많은 세대들이 김포에 입주를 할 텐데 이 골드라인을 가지고는 아마 힘들 겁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다, 정부에서도 이 호선이나 오 호선을 아마 생각을 할 겁니다. 두량이라, 김포 골드라인 두량이라 배차 간격은 짧지만, 김포 골드라인이 배차 간격은 짧지만 두량이라 아마 이 많은 인원들 더 늘어날, 또 더 늘어납니다. 늘어나는 인, 인구를 다 이제 수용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오 호선, 그리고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지티엑스 에이 일산까지 연장하는 게 아마 빨, 빨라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래서 이번 대강위에 꼭, 음, 포함되리라 보고요.
음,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원당에서, 원당에서 올림픽대로로 직접 연결되는 이십사 년도에 개통이죠. 조기 착공한다는, 조기 착공하죠. 올림픽대로를 바로 탈 수 있는 원당 테리간 도로도 이제 이십사 년도에 개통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에 그 검단 신도시 이 미분양 한 삼천 세대 이상이었죠. 한 삼천 세대 이상이 한 이 개월 전에 다 이제 완판이 됐습니다. 이 개월 전만 해도 한 많이 미분양이 되어서 걱정이 많았는데 완판됐고, 이제 앞으로 그 이런 좋은 광역교통 계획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분양할 아파트들도 음, 완판 행진을 이어갈 거라고 예상합니다. 검단 신도시 이, 검단 신도시 이 단계도 내년 되면 이제 건설회사한테 매각을 하고 또 분양을 시작할 텐데, 예, 이런 좋은 광, 좋은 소식들이 많이 이제 들어오면, 음, 분양도, 분양시장도 활기가 띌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래서 신문 내용을 한번 다시 보시면, 음, 진현무 국토교통부 장관도 홍 의원에게 한강선 추진을 위한 관계 지자체 간 협의에 대해 국토부도 애를 쓰겠다고 보고했다. 대도시권 광역교통 관리에 관한 특별법 제팔 조에 따르면 대광위는 중앙부처 및 지자체 간 또는 지자체와 지자체 간 상호 서로 의견을 달리하는 광역철도 계획 등에 대한 조정 기능을 해야 한다. 그러니까 아까 그 서울시, 김포시, 인천 서구, 인천시에서 음, 조, 그 조정 기능을 아마 대광위가 아마 역할을 한다고 이제 난 기사 내용입니다. 지금 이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여기가 이제 막강한 힘이 있고 또, 음, 도시철도에 대해서 많이 이, 힘을 쓰는 요 기구인데, 이 홍철호 의원뿐이 아니고, 어, 김포 갑 국회의원이죠. 김두관 국회의원, 그 다음에 인천 서구을 신동근 국회의원도 많이 이제 언론에서 보면 많이 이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를 문을 두드리고, 음, 예산인을 두드리고 오 호선과 이 호선 뭐 이런 그 광역철도망에 대해서 많이 요구를 하신 기사를 제가 봤는데요. 세 분 지역 국회의원 모두 합심해서 음, 빨리 좋은, 좋은 소식들을 빨리 이 지역 주민들에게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음, 대도시권 광역교통계획의 김포 검단 오 호선 연장이 포함돼 시월 말 안에 발표하는 포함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월 말에 이제 발, 이제 확정이 되면 또 제가 소식을 전해드릴 건데요. 음, 네, 오늘은 김포 검단, 음, 오 호선 연장안이 대도시권 광역교통계획에 포함된다는 언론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소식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